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청년부 여자 시상에는 이태선 대한룰러스포츠연맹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호명되는 선수들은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청년부 여자입니다. 오 위 전주중학교 김하연 선수, 사 위 전주중학교 나희원 선수, 삼 위 전주인라인클럽 김민규 클럽 임혜민 선수, 이 위 인천 인라인 선수단 원지우 선수, 일 위 김태희 선수 축하드립니다. 오 위 전주중학교 김하연 선수 트로피와 부상으로 이오씨 고울이 수여됩니다. 사 위 전주중학교 나희연 선수, 나희원 선수 부상으로 루디 헬멧과 트로피 전달됩니다. 삼 위 전주 김민규 인라인클럽 임혜민 선수 축하드립니다. 세마세라믹의 베어링 드립니다. 이 위 인천 인라인 선수단의 원지우 선수 축하드립니다. 트로피 그리고 타키노 세라믹 베어링을 드렸고요. 일 위 김태희 선수 축하드립니다. 챔피언복 드리겠습니다. 먼저 챔피언 복장 입으시고요. 이어서 트로피와 센텀 비츠 교환권이 증정됩니다.